안녕하세요. 형사전문 김희란 변호사입니다. 최근 강간이나 강제추행 등 성범죄는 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피고인이 죄를 인정하지 않거나 또 피해자하고 합의가 되지 않으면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런 법의 취지를 악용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성범죄 피해를 당하지도 않았으면서 거짓으로 허위 신고하는 바로 무고죄입니다. 형법상 무고죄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무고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남성들은요, 직장에서도 불이익을 입고 사회적으로도 성범죄자로 낙인이 찍히게 되죠. 직접 고소 안 해도 무고죄가 성립할까? 최근에 대법원에선 흥미로운 판례가 하나 있습니다. 직접 고소하지 않고 경찰 질문에 허위로 답한 경우에도 무고죄가 성립할 수 있다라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대법원이 판결한 거죠. 이 사실관계를 살펴보면요, 한 여성 A씨가 에스엔에스로 역시 B라는 남성을 알게 되었고 사건 당일 함께 술을 마시고 모텔까지 갔습니다. 그런데 모텔비를 내달라는 그 남성의 말에 화가 나서 실랑이를 하였고 그 과정에서 여성이 남성을 폭행했거든요. 남성이 결국에는 경찰에 폭행죄로 신고했는데 그 경찰이 출동한 상황에서 여성 A씨는 자신이 유사강간을 당했다는 취지로 진술을 했죠. 이후에도 해당 여성은 수사기관에 계속 같은 주장을 반복했거든요. 근데 일 심은 이러한 행위는 무고가 맞다라며 징역 팔 개월 실형을 선고했는데 이 심은 신고한 것도 아니고 고소한 것도 아니고 경찰의 질문에 답한 것일 뿐이라며 무죄를 선고했죠. 하지만 대법원은 역시 다르게 판단했습니다. 허위 사실을 자발적이고 적극적이기 때문에 무고죄가 본다고 한 거죠. 그러니까 피고인은 수사기관에도 시종일관 계속 유사강간을 당했다고 진술했고요. 또 관련 증거도 냈고요. 또한 경찰관들이 증거 수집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, 이렇게 항의도 했다라는 점을 짚었습니다. 결국에는 단순히 고소장을 제출하지 않았더라도 허위 진술이 반복적이고 적극적으로 수사기관에서 행해졌다라고 하면 무고죄가 성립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판단이죠. 그렇다면 성범죄 고소를 했는데 무죄가 나왔다. 그러면 무고죄가 될까요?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. 대법원은 무죄 판결이 났다고 해도 고소 당시의 진술이 그 표현 방법에 있어서 다소 과장된 것일 뿐이라고 하면 허위 사실은 아니기 때문에 무고죄로 보지 않습니다. 또한 신고 당시 그 사실 자체가 형사범죄를 구성하지 않는다면 무고죄가 성립하지 않죠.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나를 영상을 촬영했다라고 해서 카메라 이용 촬영죄로 형사고소를 했는데 그 남성이 사진을 찍은 것은 맞지만 나에게 어떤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진은 아니었기에 그 행위 자체, 그러니까 신고했다는 것만으로도 무고는 아니라는 거죠. 오늘 영상은 억울하게 성범죄 누명을 쓴 분들, 또 신고를 고민하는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허위 신고는 결코 용납되지 않고요. 정당한 권리 주장은 정확하고 또 진실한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저는 형사전문 김희란 변호사였고요. 궁금하신 내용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이나 상담 예약을 이용해 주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